탑 텐은 알피지입니다. 알피지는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이 조합을 쓰면은 계속 날아다닐 수 있기 때문에 탑 텐에 넣었습니다. 탑 나인은 에너지 소총입니다. 에너지 소총은 총알이 무한인 점과 벽에 튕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데미지가 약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. 탑 에잇은 석궁입니다. 석궁은 데미지로 나쁘지 않고 이속도 빠르며 저격총이 하위 호환인 점이 있지만 장전 속도가 매우 느리다는 점에서 탑 에잇에 넣었습니다. 탑 세븐은 우지입니다. 우지는 연사 속도도 빠르고 이동 속도도 나쁘지 않으며 마무리 용도로도 좋기 때문에 탑 세븐에다가 넣었습니다. 탑 식스는 리볼버입니다. 리볼버는 보조무기임에도 데미지가 세며 이 역시 마무리 용도로 좋기 때문에 탑 식스에 넣었습니다. 탑 파이브는 화염방사기입니다. 화염방사기는 탄창을 안 갈아도 된다는 점과 고데미지가 엄청나게 강력하여 탑 파이브에다가 넣었습니다. 탑 포는 돌격소총입니다. 돌격소총은 처음 해주는 총임에도 불구하고 연사속도, 데미지 모두 좋기 때문에 탑 포에다가 넣었습니다. 탑 쓰리는 칼찌입니다. 칼찌는 상대방 등 뒤에서 찌르면 한방인 점과 여러가지 무기조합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약간 컨트롤이 어렵다는 점에 의해서 탑 쓰리에 넣었습니다. 탑 투는 활입니다. 활은 데미지가 무지 강하고 풀 차징 도끼 조합을 쓰면은 한방인 점에서 탑 투에 넣었습니다. 탑 원은 스나이퍼입니다. 스나이퍼는 몸통 데미지도 강하고 머리 데미지도 강하며 주먹 스나 조합을 쓰면은 공속도 빠르다는 점에서 탑 원에다가 배치했습니다. 모두 개인적인 의견임을 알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